의도와 의지를 포함한 4브레인의 적절한 자극이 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불을 공부와 어떤 훈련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압력을 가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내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내면의 이런 변화가 진짜 불멸을 혹은 건강을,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방법이라는 얘기죠. 육체적으로는 건강장생, 정신적으로는 해탈과 깨달음, 이런 추구를 통해서만이 진짜 건강이라든가 행복, 깨달음을 통해서 불멸에 대한 어떤 자각이 생기면은 불멸하는 그런 의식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변해 나가는지 제가 기본 원리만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완전함과 이제 불멸을 추구해왔죠, 인류들이. 지금도 불멸이나 완전함에 대한 그 추구가 부단히 지금 이어지고 있죠. 인류 시작되는 이래 이러한 그 완전성을 추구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 왔을 겁니다. 근데 크게 이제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외단이라고 그래가지고 외부의 물질을 변화시키고 또 건강이나 장생을 위해서 이런 약을 만드는 조류가 있어요. 이걸 이제 연금술이라고 그래요. 서양에서는 연금술, 납이라든가 이런 조잡한 물질들을 가지고 금을 만들라는 그런 노력을 했었어요. 중국 쪽이나 우리나라 이런 쪽에서는 이제 연단술이라고 해요. 연단술을. 그 반면에 이제 내면의 어떤 그런 그 변화를 추구하는 그런 조류가 있죠. 근데 이런 외단술은 지금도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입니다. 이게 현대화학으로 바뀌었거든요. 연금술이 현대화학의 시조예요. 그래서 지금도 뭐 약을 만들고 물질을 변화시키고, 그죠? 여러 가지 신소재 많이 나오고 있죠. 그 플라스틱만 해도 옛날에 없었잖아요. 근데 그것도 이제 만들어내고, 또 나노 과학이라고 그래가지고 물질을 극소 단위로 뭐 쪼개가지고 성질을 변화시킨다든가, 하여튼 뭐 신통방통한 <laughs> 요소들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게 다 사실은 이 외단 정통입니다. 외단 정통. 고래로부터 이게 노력을 많이 했지만 사실은 성과가 그래 크지 않습니다. 천연물질 같은 거를 활용하면은 좀 도움이 되지만 화학적으로 이렇게 많이 처리된 그런 물질들은 부작용이 상당히 많이 동반이 되죠. 지금 뭐 플라스틱만 해도 물질에 여러 가지 편리를 많이 갖다 줬지만 플라스틱 때문에 지금 지구가 앓고 있죠. 부작용이 많이 생겨요. 그리고 옛날에 그 당나라 같은 시대만 해도 도사들이 막 불사약을 만든다 그러면은 황제들이 막 지원을 해줘요. 황제들이 지원을 해줘가지고 도사들이 중금속을 가지고 납이나 막 수은 이런 걸 가지고 불사약을 만들라는 시도가 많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왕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중금속에 오염돼가지고. 근데 지금은 그게 너무 일반화돼가지고 일반 국민들도 그 화학적인 물질의 폐해를 지금 많이 입고 있습니다. 약물들 보면은 부작용이 더 심한 것도 상당히 많습니다. 적당히 뭐 활용하면은 상당히 뭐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완전한 어떤 인간의 행복을 줄 수가 없고 한계가 있다는 거고, 과도하게 여기에 집착하거나 이용할 때는 많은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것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내면의 이런 변화가 진짜 불멸을 혹은 건강을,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방법이라는 얘기죠.
육체적으로는 건강장생, 정신적으로는 해탈과 깨달음, 이런 추구를 통해서만이 진짜 건강이라든가 행복, 깨달음을 통해서 불멸에 대한 어떤 자각이 생기면은 불멸하는 그런 의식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연금술 혹은 연단술의 메커니즘에 대해서 제가 도표 하나로 딱 정리했어요. 지금 이게 핵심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자의 도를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 겁니다. 불멸을 가져다주는 장생약, 불멸의 물질을 만들어주는 요술 램프와 같은 그런 물질로 보거든요. 그래서 이 현자의 도를 찾기 위해서 이제 연금술사들이 많이 애써왔죠. 쉽게 말하면 자극이에요. 자극. 자극이 현자의 도래요. 원래 연금술 할 때 이 불하고 압력이 관건이거든요. 불로 이제 뭐 승화도 시키고 음식 같은 거는 뭐 증류도 시키고 태우기도 하고 여러 가지 변화를 일으키는 자극 요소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제 압력 조절을 통해서 어떤 변화를 일으키죠. 원래 자연계에서 금이라든가 다이아몬드가 만들어지는 메커니즘이 불과 압력이에요. 지표 안에서 있죠. 지각층이 부딪힐 때 엄청난 압력과 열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금이나 다이아몬드가 만들어져요. 지각 변화나 뭐 이런 화산 폭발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외부로 많이 노출되게 되죠. 엄청난 압력과 불이 필요합니다. 이런 변화를 추구하시려면. 외부 연금술도 마찬가지고 내적 연금술도 마찬가지예요. 의도와 의지를 포함한 4브레인의 적절한 자극이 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불을 공부와 어떤 훈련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압력을 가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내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질적인 것이 하나로 통합이 되면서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죠. 4브레인 각 뇌 가운데에서 이질적인 것이 많죠, 우리가. 각 뇌마다, 그죠? 음양, 생각도 이질적인 생각들이 많죠. 그래서 각 뇌의 그 이질적인 것이 융합이 돼야 되고, 그리고 각 뇌마다 또 융합이 돼야 돼. 각 뇌마다 잠재력 개발과 통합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게 현자의 돌이 이제 이 4브레인 차원의 적절한 자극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4브레인 차원의 캐접, 여기에 캐동, 캐식이죠. 호흡, 사랑, 감동 이런 요소죠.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캐소, 합일 체험들, 이런 적절한 자극들이 반복이 되면요, 다른 것에 융합이 일어난다는 거지. 융합이 일어나서 정신적으로는 자유인, 창조인이 되는 변화가 일어나고요. 그다음 육체적으로는 무한히 재생이 돼서 건강 장생할 수 있는 체질로 연금술이 일어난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된 상태를 저는 젖과 꿀이 흐르는 몸으로 제가 표현했다 이거지. 진짜 젖과 꿀이 흐르는 몸으로 바뀝니다. 단침이 나오고 각종 호르몬이 원활해져서 몸이 막 젖과 꿀이 흐르는 듯한 그런 유쾌한 몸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정신적으로는 무한히 자유로워집니다. 근데 이제 건강장생법도 제가 연구를 많이 했는데 현대적으로도 이제 연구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뭐 호르몬 보충요법, 환경적인 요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리고 줄기세포 많이 들어봤죠, 그죠? 무한히 분화하고 재생하는 세포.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뭐 난치병을 치료하고 장생을 <laughs> 추구하려는 이러한 연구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수 유전자를 찾아서 발현시킨다든가 유전자를 뭐 이렇게 조작한다든가 이런 기술도 많이 연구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텔로미어라고 그래가지고 들어봤습니까? DNA 끝에 DNA를 보호하는 그런 구조가 있대. 분열하는 과정에서 텔로미어가 계속 닳아요. 그래서 다 닳으면은 이제 수명이 다 한다는 거지. 실제로 이걸 찾았어요.
그리고 이 텔로미어를 보호하는 효소도 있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telomerase라고 하는데 텔로미어를 다른 거를 복구시키는 그런 효소가 있다는 것도 발견됐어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장생하기 위해서 현대적으로 많이 연구가 되고 있죠. 그런데 그러한 노력들이 의미가 있는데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다 외단에 해당돼요. 외단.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는가 하면요, 텔로미어를 복원시켰더니만 쥐가 이렇게 늙은 쥐가 젊게 됐어요. 실제로 실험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암이 생기는 쥐가 많이 나타나는 거야. <laughs> 젊어는 졌는데 암이 생겨. 이 줄기세포도 마찬가지야. 예, 여러 가지 줄기세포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유도 만능 줄기세포라고 그래가지고 성체 줄기세포를 유전자 조직해서 원래의 줄기세포로 만드는 기술까지 개발됐어요. 대단하죠. 근데 이제 그 줄기세포를 배양해서 이제 이식을 하는 실험을 했는데 또 여기에서 유전자 돌연변이가 생기는 이러한 부작용들이 많이 발견됐거든요. 역시 암세포가 이제 발생되는 거죠. 그리고 인간을 성장시키는 아미노산 이런 것들이 성장이 촉진되면은 수명이 줄어드는 이런 이론이 있어요. 라파마이신이라는 이런 성장을 방해하는 이런 물질이 발견됐거든요. 이게 이스터 섬에서 발견됐는데 성장을 늦추면은 수명이 길어진다 이거야. 근데 이거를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성장은 늦어질지 모르겠는데 이게 뭔가 하면은 면역 억제제로 사용되거든요. <laughs> 면역이 약해져. 그럼 젊어지는데 면역이 약해져 죽어. 왜 이런 문제가 발생되는가 하면요, 인간도 마찬가지고 우주도 마찬가지고 관계 속에서 운행되고 있거든요. 우주 보면은 이 태양계 또 은하계 모든 것들이 그물망처럼 얽혀 있죠. 그래서 우주의 인드라망이라고 이제 불교에서는 이렇게 표현하는데, 인간 사회도 마찬가지로 다 연결돼 있고 상호작용하면서 사회나 생명이 운행되고 있죠. 생명체 내에서도 이런 오장육부, 세포, 신경, 혈관 모든 것들이 상호작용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입장을 못 보면은 부분적인 것만 봐서 자꾸 뭔가 처치하려면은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죠. 전체 관계 속에서 추구해야 조화로운 성장이나 발전이 있지, 어떤 일부분만 떼가지고 그것만 발전시키면은 오히려 밸런스가 깨지니까 문제가 생기죠. 그죠? 그래서 핵심은 뭔가 하면은 4브레인의 전체적인 관리가 중요한 거죠. 그 4브레인 상호 간의 관계, 통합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추가돼야 되죠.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인간과 인간, 인간과 자연, 인간과 우주의 관계가 또 조화로워야죠. 그죠? 그러니까 이러한 관계들이 조화로울 때 장생이 가능한 거죠. 장수의 힘 해가지고 어울림이라는 이런 그 프로그램이 생로병사에서 나왔습니다. 하버드에서 조사를 했는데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십 년간 이 추적 조사를 했어. 그 사람들의 그 생활이라든가 뭐 환경이라든가 이런 걸 다 조사를 했는데, 오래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가 하면은 관계, 친구 관계, 사회적 관계를 원활하게 맺고 사는 사람들이 장생하더라.
수십 년간 추적해서 나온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이 없다면 천국도 갈 곳이 못 된다. 그런 요소를 충족시키는 가장 쉬운 방법이 부부관계인 것 같아요. 부부관계. 부부관계 원만하면은 이 성례가 잘 충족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먹는 것도 뭐 둘이 잘 맛있게 먹겠죠. 그리고 사랑을 하니까 심리도 잘 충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서로 뭐 대화도 잘 되고 잘 통하니까 정신적인 만족도 크죠. 그래서 이상적인 부부관계가 이 네 가지를 다 충족시키는 쉬운 방법 같아요. 내가 보기에. 조화로운 인간관계는 이 두 가지는 잘 되죠. 뭐 모여서 잘 먹으면은 이것까지도 뭐 잘 될 수도 있죠. 그죠? 근데 혼자가 됐거나 그런 사람들은 또 모임에 자주 나오면은 또 잘 맞는 사람 만나면은 이 성례도 잘 추구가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100세 타오클럽을 만들게 됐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좋은 방법들을 서로가 연구해서 서로에게 이제 좀 자극을 주고 같은 이상이나 목표를 추구하는 사람끼리 만나서 어울리면은 또 즐겁잖아요. 그죠? 가족이라도 마음이 안 맞으면은 즐겁지 않죠. 그래서 중년 이후에는 가족 이외에 공동 이상과 공동 철학과 목표를 가진 사람들이 자주 만나서 같이 공부하고 어울리고 격려하는 이런 모임이 좀 필요할까 해서 제가 100세 타오클럽을 발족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100세 타오클럽에 대해서 제가 잠깐만 소개해드리고 제 말씀을 오늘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이 100세 신인류를 위한 공동체입니다. 4브레인 생활수행. 우리가 전체적으로 다 조화롭게 추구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죠? 하나로 빠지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건강하게 아주 즐겁게 창조적으로 늙어가는 이런 신인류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먼저 이런 100세 젊음과 행복을 얻고 이거를 이제 주변에 사회에 널리 알려서 인류와 같이 행복과 건강을 추구해 나가는 것을 돕는 이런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목표를 위해서 이제 공부도 같이 하고 실천도 같이 하고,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는 이제 이런 4브레인 행복대학, 그 다음에 4브레인 공동체 마을 타워빌리지, 이런 것을 앞으로 좀 기획해서 해나갈 예정입니다. 같은 생각과 같은 목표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만나면은 상당히 즐겁거든요. 그래서 공동체 모임들이 요즘에 상당히 인기인데, 우리도 이제 그런 의미에서 타워빌리지 이런 공동체 마을도 이제 기획하고, 그 다음에 이런 4브레인 행복을 전파하기 위해서 평생교육 대학이라든가, 발전하면 진짜 뭐 온라인 대학이라든가 실제 대학도 우리가 만들 수도 있죠. 1차적으로는 서로 그냥 즐겁게 공부하고 어울리자는 거고요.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제 이러한 사업도 뜻 맞는 사람끼리 같이 하면 좋잖아요. 그죠? 또 뭐 여건이 되는 사람들은 이런 목표에 같이 동참해서 생활도 해나가면 좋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러한 그 목표와 활동을 기획해 봤습니다. 그리고 재정은 일단 회비는 지금은 없어요. 회비는 모일 때마다 그냥 필요한 경비 거출하는 식으로 하고요. 기타 이제 뭐 기부금이나 찬조금 있으면은 좋죠. 주 목적은 사실은 사는 날까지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자. 의존적인 삶이 7, 8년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걸 최소화로 줄이고 최소화로 한 달 혹은 3일 혹은 9988 복상사 하면은 뭐 행복하다가 죽으니까. <laughs> 고통받을 그런 <laughs> 시간이 없죠. 그게 이제 주 목적이고, 또 건강관리 잘하고 행복하게 살다 보면 자연적으로 오래 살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오랫동안 필요한 사회와 또 가족과 타인에게 필요한 봉사를 하고 일을 하면은 필요한 존재가 되기 때문에 안 데려가죠. 그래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모임입니다. 제가 얘기한 게 사실 평범한 얘기거든요. 듣기에 따라서 상당히 이상하게 들리고 어렵게 들리기도 할 겁니다. 근데 이게 스피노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모든 탁월한 것은 매우 드물고 어렵다. 제가 이제 삼승 9단계 4브레인의 그 성장 과정을 제가 기준을 세워놨는데, 그게 중승 단계가 한 5%밖에 안 돼요. 5%에 10%밖에 안 돼요. 대부분 90%, 95%가 하승 단계예요. 건강 측면이나 성내 측면이나 두뇌 측면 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상승 단계인 사람들이 불과 극소수거든요. 상승 단계를 체험하는 사람들이 내적으로 진짜 탁월해지려면은 내면이 변화되는 그런 연금술을, 내단술을 좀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부를 하시고 노력하시면 누구나 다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자기 자신이 변형이 돼서 이 삶 속에서 행복과 유토피아를 이룰 수 있습니다. 자기 몸과 마음이 그렇게 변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지혜를 우리가 같이 연구하고 나누는 그런 모임을 다 같이 동참해서 실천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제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